안녕하십니까. 유월 십육일에 긴급 비상대책회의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를 오늘 브리핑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하나는 현 의회 상황에 대한 김종인 위원장의 발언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최근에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 어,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그 첫 번째는 의회 관련입니다. 이게 한 번도 김종인 위원장 발언으로 전해드립니다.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힘을 갖게 된 정부 여당이 불안한 마음의 발로를 보여주는 것 같다. 어제 국회 이 막다른 길에서 통합당이 무엇을 지향하는 정당인지 다시 한번 새겨보자. 수도권 선거 패배에 대한 철저한 인식으로 다시 시작하는 마음을 가질 것을 주문했습니다. 달라진 시대, 변하는 상황에 적응하려는 노력 없이는 생명력을 얻을 수 없다. 혹시 기득권을 보호하느라 급급한 인식을 주지 않았는지 뒤돌아보자. 결국 약자와의 동행으로, 약자와의 동행을 하는 정책 정당으로 가야 한다는 언급이 있었습니다. 이어서 이 국민이 미래에 대해 갖는 불안과 좌절이 크다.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국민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그 어느 때보다 부단한 각오로 이 장벽을 뚫고 나가자 라는 이야기가 있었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는 문재인 대통령 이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의 어제 언급과 관련해서요. 지금 북한은 비무장지대에 군대까지 진출시킨다는데 김정은 위원장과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대통령이 확언을 했다. 약속만으로는 평화를 가져올 수 없다. 이 북한이 먼저 깨고 더 이상 약속이 대한민국 평화에 아무 소용이 없게 된 마당에 약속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언급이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미래통합당과 관련해서 이제 그 대북 정책과 관련한 제언이 있었었는데요. 이 국민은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자유가 있다. 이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자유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결핍으로부터 해방될 자유, 결핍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자유를 말씀드린 데 이어서 위협으로부터 보호받을 자유가 이제 하나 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 이 국가에 안심하고 기대를 걸 수 있도록 방안을 모색하자. 특히 내일 저희가 외교안보특위 일 차 회의를 갖게 됩니다. 여기에서 이 국제정세 그리고 이 직면한 한반도 상황과 관련해서 밀도 있는 분석과 대안을 내놓을 예정입니다. 앞으로 점차 그렇게 할 예정인데요. 그래서 대북 정책과 관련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. 무엇보다 현재 국회 상황과 관련해서는요, 저희의 입장 제가 압축해서 표현을 해드리면 간디 총리의 말도 있었습니다만 움켜쥔 주먹으로는 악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손을 펴고 대화의 장에 함께 나설 수 있는 여당에 대한 저희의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옆에서 질의응답 받는 것으로 또 추가적으로 기자님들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